아 나 이거 딱 알았어요. 이거 고추가 매운 거예요. 튀김만 먹으니까 안 맵네 별로. 이거 고추랑 한 번만 더 드셔보세요.
아니 왜 자꾸 저한테 그러시냐고요.
센 척하잖아요.
에, 맞아요. 쫄? 쫄리면 뒤지시든가. 어? 쫄?
찍고 있어? 나 이렇게 방 만나면 어색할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나가지 마, 찍을까? <laughs> 오늘 디진다 돈까스 먹으러 왔는데 동생 픽스랑 전에 그 뭐냐 우리 불닭볶음면 먹은 거 조회수 그렇게 잘 나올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 버려가지고
네, 전 그거 형님이 그냥 하신 말씀인 줄 알았거든요.
나도 그냥 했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서 기대하는 댓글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 디진다 돈까스 먹으러 왔습니다. 나는 가게 이름이 디진다 돈까스인 줄 알았는데 가게 이름이 온정 돈까스더라고요.
아, 오프닝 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예.
아 민망해 이런 거 안 해봐서 이거 사전 협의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저희가 촬영하신 분들은 여기 방명록 하나 작성하시거든요.
아 네네.
여기다가 채널명하고 연락처 하나 적어주시면 되세요.
저희 140만 유튜버예요.
아, 그래요? 주둥이 방송?
예 맞습니다. 관심 없으신데 왜 얘기한 거예요?
우유는 사오셨어요? 우유를 먼저 먹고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 규칙이 또 있군요.
디진다는 어마무시합니다.
얼마나 맵죠 혹시?
하늘만큼 땅만큼
어.
전에 먹은 그거보다 매우려나?
아 그래요? 세배면 불닭 그거보다 매울라나?
불닭보단 훨씬 매워요.
공복 노약자 청소년 절대 금지네.
저희 나오기 전에 죽을 먹고 나왔거든요.
그래도 우유는 있어야 돼요. 우유가 있어야만 주문이 되는 거예요.
예예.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이 국물을? 이 국물에 있는 이 고추 건더기 내가 먹다 지금 마시다가 씹었는데 난 이것도 매워 지금. <laughs> 괜찮겠죠?
일단 드시죠.
이거 못 먹으면 못 찍는 거잖아.
이게 꼭 필요 조건이더라고요.
야, 너 이거 여기 아래에 들어있는 고추 한번 먹어봐.
고생하셨고요. 예.
아니 이 색깔이 카메라에 담겨요 지금?
시뻘게요.
눈 따가워 진짜 거짓말 치고.
와 냄새 맡아봐요.
와.
이거 진짜 디진다 이거. 와 이 이름이 디진다 돈까스인 이유가 있네.
와, 코가 아려.
와 진짜 개매워 진짜로.
진짜 진짜 코, 코 점막이 아려 진짜 와.
나, 나 지금 눈물 고였어. 냄새 맡고.
눈물 안 고이는데? 너 매운 적 아니야?
너네도 안 받아주는 거야?
아니 색깔이 처음 보는 색깔인데?
와 근데 나 이 빨간 소스인 건 진짜 처음 본다.
진짜 젓갈색 진짜 세배 핵불닭보다 훨씬 매워 보이는데?
맞아 맞아. 음
그 세배 핵불닭은 입에 넣자마자 맵진 않았잖아.
맞아요.
한 열 번 씹어야 매워졌잖아. 아니 얘 들어가자마자 난리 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위에 고추도 매워 보여 지금.
무서운데요? 어? 이거 빨대가 어디 갔냐? 그래서 아니 이거 껌 가지고 이게 제가 팩트인지는 모르겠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진짜 맵찔이가 이거를 먹고 위세척을 받았다.
아니 뭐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이거 먹고 미스터가 나왔다고?
예, 예, 그 정도로 맵다. 거의 진짜 엄청 못 먹으면 응급실에 실려갈 수 있을 정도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내가 영유아 금지는 봤어도 미성년자 금지는 처음 보고 고등학생 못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니까. 사실 미성년자들이 매운 건 더 잘 먹는데.
아 근데 나는 너랑 불닭 먹고 나서도 나 3일 힘들었어 진짜.
저는 피부가 다 뒤집어졌었어요. 이게 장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야 이거 치약 아니야? <laughs> 2080 만나는데? 아니 위에 고추 한번 먹어볼래?
이건 근데 그렇게 매운 고추 같진 않은데? 많이 매워?
와, 씨. 어.
아, 단면이 어, 고기가 실하네. 아 이거 알죠? 돈가스 튀김에 양념이 이렇게 묻어갖고 눅눅해진 상태. 이게 진짜 양념이 잘 밴 상태인데 오늘만큼 좀 안 뱄으면 좋겠는데.
그니까요.
먹어본다. 하나 둘 셋.
세배 불닭 몇 배인가요?
그거 족밥이에요.
이거 음식 아니야.
최루탄이야?
아, 이거 최루탄이야.
아, 아 진짜.
아, 어, 저 어지러워.
멘트를 쳐야 되는데 못 치겠어 진짜로. 세배 불닭은 실망했거든 멘트는.
아, 씨발, 피클에 소스 묻어 있어.
물 주워 물 주워 물 주워.
더워, 씨발, 내가 어떻게 더워, 씨발.
차원이다 차원이 달라.
세배맨 불닭? 족밥이야, 진짜로.
아 거기서 세배 매워 거기서.
맞아, 맞아.
아.
매콤하네.
매콤하다고요?
님 이거 한 조각 드셔보세요. 아니 이거 챌린지 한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야? 챌린지 사람들 이거 시작하면 우유도 못 마셔.
그니까.
괜찮으세요? 이게 괜찮아요 이게? 아 씨발 또 센 척하네 또. 아 아니 이러 우리가 오버하는 거잖아.
매운데 핵불닭보다 좀 더 매운 것 같아.
세배 불닭보다.
세배 불닭은 제가 안 먹어봐가지고.
아니 먹자마자 쓴맛 나잖아. 매운맛이 고점을 찍어갖고 쓴맛으로 전환이 돼 있어.
제가 세배 매운 불닭 먹을 때는 딸꾹질을 안 했거든요. 이거는 먹자마자 딸꾹질이 나왔어요. <laughs> 어이, 진짜 존나 맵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그러면 소스 푹찍 한번 해보실래요?
왜 저를
우리는 못 먹으니까 이 우리 지금 반 조각도 안 먹었어.
너네가 한다며. 아니 니네 니네 챌린지인데 왜 나를
챌린지 아니야.
아, 이게 제가 아까 봤는데 소스가 안 찍혀 있었어요.
죄송한데 이분이 존나 묻혀줬어요.
나 많이 안 쳤어.
어, 사페 마냥 끌고 가지고 묻혀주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먹어볼게요. 소스 있죠?
더 푹 찍어.
쥐들은 이렇게 안 먹어놓고 나한테 그래.
언니 센 척 하잖아요.
아, 센 척이 아니라 매워요. 매운데 그렇게 막 이 정도 아니라고요.
저희가 언제 그랬어요?
아, 너 아까 전에 뭐 일어나서 <laughs> 이 지랄하셨잖아요.
저희가 언제 그래요?
그 정도는 아니라고요. 한약 맛이 좀 나요.
아닌가? 안 맵나? 내가 쫄아갖고 맵게 느낀 건가?
그 정도 아니야.
땀을 이렇게 흘리시는데 뭘 쫄아가지고 해요.
아니 내가 돈 주고 사 먹진 않는데 만약에 나한테 이거 다 먹으면 돈 줄게 하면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왜 덜 맵냐?
아, 나 이거 딱 알았어요. 이거 고추가 매운 거예요. 튀김만 먹으니까 안 맵네, 별로. 이거 고추랑 한 번만 더 드셔보세요.
아니 왜 자꾸 저한테 그러시냐고요.
님 저보다 센 척 하잖아요.
에, 맞아요. 쫄? 쫄리면 뒤지시든가. 어? 쫄?
비호감이라고 댓글 달릴 것 같아.
아, 씨발. 그러면. 아,
그만 먹어 속 베리겠다. 분량 다 나왔어.
아니? 벌써 3분인데 이거 지금?
그리고 저희 최씨 집안은요 재능은 없어도 끈기와 열정 하나로 끝까지 가는 겁니다. 저희 끝까지 가면 누가 이겨요?
우사인 볼트?
아니요. 저는 진짜 약간 좀 자존심 상하는 게 세 덩이가 나왔는데 세 명이서 한 덩이도 못 끝낸 게 이게 이게 저는 그래도 한 덩이라도 먹은 줄 알았거든요. 이게 진짜 숨어있네. <laughs> 형도 솔직히 더 못 드시겠죠?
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뭐 한 입 크게 먹기라든지 뭐 그 게임 한번 딱 하시고 지지선언 어떠십니까? <laughs> 저도 엄두가 안 나는데 이기시면 되잖아요.
이거 절반?
아 오케이 절반 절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오?
못 찍어. 못 찍어. 이거 찍으면 안 돼. 나 생일이라고 맛있는 거 먹여준다며. 이 새끼 어제 생일 나 생일이라고 맛있는 거 먹여준다며.
남은 거 드셔야죠.
이걸요?
남은 거 다 먹기로 했잖아 이거 한 조각.
반입이었잖아요.
그래도 한 조각은 먹고 가야 된다고 이거 나머지 반빵 하기 이랬잖아.
아니 반입이 아니고 반조각 나와서 반조각 다 먹기다.
이거를 먹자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왜 한 입에 안 넣나 했지.
아니 먹지 말고 그냥 카메라 대고 저는 족밥입니다 하고 끝내자 그냥.
갑자기 손담비 됐는데?
그만해!
매운 거 잘 먹어요, 친구들?
크게 한 입 먹을 사람.
야, 야, 이거 쉽지 않을 텐데?
나는
각 침 흘리고 있어.
막 막 그렇게 매운 거.
우리가 똑같잖아 이러면.
아 저 친구가 잘 먹어요. 저 친구가 잘 먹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야얘 야얘 얼굴이 창백해졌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드신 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옆에서 막 소리 질렀잖아요.
엄청 엄살이긴 해요.
감사합니다.
엄살이라고 이거? 사장님 이거 디진다 어, 어쩌다가 만드신 거예요?
매니아들을 위한 음식이죠.
와.
일반인을 위한 음식이 아니에요.
사장님은 다 드세요?
우리 사장님 못 드세요.
아,
형님이 또 생일이라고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따라왔는데 오늘도 당했네요.
뭐야 왜 왜 못 찍어요?
뭐죠? 뭐죠?
만져봐시요 뭔지 모르.
뭘까요 이게? 어, 우유네요.
아니 여기서 우리만 업었더라. 애초에 각오하고 오는 사람들만 가는 데야. 우리는 올 때가 아니었어 여기가.
음.